안녕하세요. 레버리지 랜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2024년 7월 18일 목요일 오늘의 증시 날씨 와장창 무너졌다. 미국 증시에 드디어 올 것이 왔다. 불안한 랠리를 이어가던 미국 증시가 트럼프의 발언을 빌미로 삼아 대폭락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무려 6.15% 폭락하며 2022년 이후 하루 최대 폭락치를 기록하고 말았다. 그 여파에 나스닥 QQQ도 2.53% 밀려나는 등 대형 기술주들의 순환이 거셌던 하루이다. 반면에 중소형 러셀 2000 지수는 0.48% 하락에 그치며 오히려 안정적인 모양새로 고점 대비 하락률만 놓고 보면 이미 QQQ와 반도체를 뛰어넘어선 모습이다. 다음은 간밤에 나온 주요 뉴스들이다. 먼저 트럼프의 대만에 대한 질투와 바이든의 대중국 수출 규제 압박 속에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탈탈 털리며 주저앉았다는 소식이 일면 톱기사다. 그리고 네덜란드의 반도체 장비 기업인 ASML 역시 서프라이즈 실적에도 불구하고 중국 수출 규제 확대 소식에 10% 넘게 급락하고 말았다. 한편 연준의 경제 동향 보고서에 따르면 경제활동 정체 및 감소 지역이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며 디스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도 확대되고 있는 분위기다. 다음은 주요 증시 전망 소식들이다. 먼저 모간 스탠리가 미국 증시가 대선까지 10% 넘게 빠질 것이라고 주장하며 투자자들을 불안하게 만들고 있다. 이에 CNBC는 한술 더 떠서 미국 증시의 장기 평균을 고려할 때 현재 30배 이상의 PER은 비이상적으로 지금부터 50% 더 빠져도 이상할 것이 없다고 강조해 역시나 개미 투자자들을 불안에 떨게 만들었다. 한편 펀드스트랫의 톰리는 9월에 금리 인상이 기정사실화되는 분위기에서 중소형주들이 향후 약 10주간 무려 40% 이상 상승할 것이라고 확신해 눈길을 끈다. 3배수 레버리지 ETF가 모처럼 와르르 무너졌다. 보는 바와 같이 지역은행 ETF DPST를 제외하고 전 종목 대폭락하며 시원하게 조정을 받은 것을 확인할 수 있다. 특히나 필라델피아 반도체를 3배수로 추종하는 SOXL은 단 하루 만에 무려 20% 가까이 대폭락하며 반도체 투자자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들고 있다. 그래도 인공지능 반도체의 확장과 성장 시나리오는 달라진 것이 없다고 생각하며 지금과 같이 과하게 빠질 때야말로 감사히 줍줍해야 하는 타이밍이 아닐지 조심스럽게 전망해본다. 2배수 레버리지 ETF 역시 오늘은 전 종목 사망이다. 전기차 ETF EVAV가 14.5% 하락으로 최악의 하루를 보냈으며 반도체 ETF USD가 11.2% 하락하며 그 뒤를 따랐다. 한편 비트코인 ETF BITU는 30%에 가까운 폭등 후 애매해진 시장의 분위기 속에 눈치 보기에 들어가며 30달러 선에 걸터 앉아있는 모습이다.
삼배수를 역으로 추종하는 곱버스가 이게 웬 횡재냐며 만만세를 외쳤다. 벼랑 끝 궁지에 몰렸던 곱버스는 반도체 규제 역풍에 환호하며 꽉꽉 막혀있던 숨통이 제대로 트였다. 2년 전 대폭락장의 추억을 잠시나마 다시 맛본 곱버스는 기업들의 2분기 실적을 의심의 눈초리로 째려보며 이 기세를 몰아 오늘 밤 파죽의 2연승에 도전한다. 다음은 상위 기술주 주요 종목들의 오늘 성적표다. 이곳도 레버리지 ETF와 다를 바 없이 초토화다. 오늘은 인텔만 살아남고 전 종목 폭망이다. 트럼프의 입김에 와르르 주저앉은 반도체 종목들이 불즈ETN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으며 한때 200달러를 노려보던 주가를 160달러대까지 내려앉혔다. 예기치 못한 나쁜 놈 트럼프라는 암초에 걸린 불즈ETN은 이제 실력으로 승부하는 수밖에 없어졌다. 당장 코앞으로 다가온 넷플릭스의 실적을 대기하며 분위기 반전을 노려보는 불즈ETN이다. 오늘의 추천 종목은 플러그 파워다. 플러그 파워는 이미 많은 분들이 아실만한 종목으로 미국의 수소 관련 대장주이다. 워낙에 유명한 회사이기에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겠다. 트럼프의 당선 확률이 높아지며 신재생 에너지와 관련된 기업들이 와르르 무너지고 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지금과 같이 비관론이 득세할 때야말로 미래 성장이 기대되는 신재생 에너지 기업들을 모아가기에 최적기라는 것이 레버리지 랜드의 판단이다. 수소는 다가올 미래고 인류에게 있어 미래의 핵심 에너지원이다. 이 어렵고 험난한 시기를 잘 견뎌내고 나면 그 가치를 인정받으며 다시 한번 날아오를 것이라는 확신과 함께 플러그 파워를 오늘의 템버거 후보 종목으로 과감하게 추천해본다. 오늘도 보았듯이 시장은 영향력이 있는 정치가의 말 한마디에도 이렇게 민감하게 반응하며 요동친다. 사실 트럼프가 문제가 아니다. 너무 올라서 불안한 투자자들의 차익 실현 매물이 문제인 것이다. 울고 싶은데 뺨 때려준 격이라고나 할까? 어찌됐든 산업에 대한 확신이 있다면 두려울 것이 없다. 수출 규제도 자국우선주의도 예고된 산업의 성장을 막지는 못한다. 맑은 날도 있고 흐린 날도 있듯이 오늘과 같은 대폭락장도 있을 수 있는 일들 중 하나라고 인정하고 대수롭게 받아들일 수 있어야 큰 투자자다. 시장의 변동성에 개의치 말고 모든 걸 내려놓을 수 있는 초연한 투자자가 되자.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